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축구계에 엄청난 충격을 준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으로 임명된 홍명보 감독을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이 홍명보 감독의 임명 과정이 불투명하고 불공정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의 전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임명 과정은 여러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첫째, 정몽규 회장이 홍명보 감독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투명성과 공정성이 결여되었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정몽규 회장이 특정 이해관계자들과의 밀착된 관계 속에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한국축구지도자협회는 성명을 통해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이 절차적 정당성을 충족하지 못한 채 이루어졌다고 지적하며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축구지도자협회는 감독 선임 작업을 담당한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가 위원 사퇴로 다섯 명만 남은 상황에서 새 감독 선임을 강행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들은 위원장을 다시 선임하고 위원을 추가한 뒤 해당 위원회가 이를 마무리하게 하는 것이 상식이라며 만약 기술위원회로 이관했더라도 남아있는 위원회의 동의를 얻어 이사회를 거치는 절차를 밟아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가 밤늦게 홍명보 감독을 찾아가 감독직 수락을 부탁한 것에 대해서도 면접 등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외국인 감독 후보들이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최종 예선 상대인 중동 국가들에 대한 전략 모델 설명 등을 거쳤지만 홍명보 감독은 이러한 과정을 생략한 것이 알려지면서 비판이 나왔습니다. 단체는 모두에게 공평해야 할 면접 기준이 특정 후보 앞에서만 주관적이고 자의적으로 해석되는 것을 문제 삼으며 협회 행정의 절차적 정당성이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홍명보 감독의 과거 성과와 관련된 의문점들이 불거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홍 감독의 지도력이 과거에 비해 떨어졌다고 주장하며 국가대표팀의 미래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몽규 회장은 문화체육관광부와 스포츠윤리센터로부터 부정행위 의혹에 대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정 회장이 일부 임명 과정에서 뇌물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문체부 관계자는 축구협회의 자율성을 존중해 언론의 기사가 나와도 지켜봤지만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며 감독 선임 과정에 하자가 없는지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판 여론이 강해지는 와중에도 지난 십삼일 홍명보 감독을 공식 선임한 축구협회는 문체부의 조사 예고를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문체부는 축구협회의 문제를 발견했을 때 적절한 조치로 감사를 추진할 수 있으며 협회가 올해부터 정부 유관기관에 포함되어 일반 감사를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축구협회는 정부 혹은 지방자치단체의 출자, 출연, 보조를 받는 기관으로 등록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대표팀 감독 선임까지 문체부가 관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 협회의 입장입니다. 협회 고위 관계자는 회장이나 임원의 자격을 심사할 수는 있어도 스포츠나 기술적인 부분을 정부기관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며 그렇게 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협회의 입장은 결국 국가협회의 독립성을 강조하는 국제축구연맹 피파 정관과 맞닿아 있습니다. 피파는 산하협회의 독립적인 운영을 중시하며 이를 정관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피파 정관 십사조 일 항에 따르면 회원협회는 독립적으로 운영돼야 하며 제삼자의 간섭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반한 협회에 대해서는 자격 정지 등의 징계를 내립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 피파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축구계를 넘어 사회적 이슈로까지 번진 이번 사태에 대해 협회가 피파 정관을 구실로 외부 감시와 견제를 회피하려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몽규 회장은 여론의 비판을 받으면서도 홍명보 감독의 임명을 강행했으며 이로 인해 축구 팬들과 선수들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을 비롯한 주요 선수들은 공개적으로 홍명보 감독의 임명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며 월드컵 예선 경기에 불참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 역사상 유례없는 사태로 팬들과 선수들 사이의 불신이 극에 달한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기자회견에서 현재 상황에서는 국가대표로서 최선을 다할 수 없다. 축구협회의 공정성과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더 이상 국가대표로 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많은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그의 결정에 대한 지지를 보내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대중의 반발이 커지면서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은 결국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의 조사가 시작되고 축구협회의 운영 방식에 대한 철저한 검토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축구협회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한 다양한 조치가 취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홍명보 감독의 사임 발표 이후 대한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을 새로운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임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국가대표팀을 완전히 새롭게 개편하겠다며 강한 의지를 보였으며 팬들과 선수들의 지지를 받으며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끌며 많은 성과를 거둔 바 있어 그의 지도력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팬들은 그의 지도하에 한국 축구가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 감독은 부패와 부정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깨끗하고 투명한 축구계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사태는 한국 축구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팬들과 선수들의 요구에 부응하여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이 물러나고 박항서 감독이 새롭게 부임함으로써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이 어떤 성과를 낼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한국 축구는 이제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되었습니다. 부패와 부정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깨끗하고 투명한 축구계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성장을 응원하며 박항서 감독과 선수들에게 많은 격려와 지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